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사람은 두로 왕 히람인가요? 아니면 건축 전문가인 두로의 히람인가요? 두로 왕 히람과 건축 전문가인 두로의 히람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의 왕궁은 무슨 재료로 몇 년에 걸쳐 건축되었나요? 그 규모는 얼마나 큰 것인가요? 열왕기상 칠 장 일 절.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솔로몬의 왕궁은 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성전과 왕궁을 짓는 데는 총 이십 년이 걸린 셈입니다. 왕궁 건축이 성전 건축보다 오래 걸린 것은 성전보다 네 배 이상 규모가 컸으며 칠 년 이상 성전을 짓느라 국력이 많이 소모되었고 성전을 위해서는 다윗과 솔로몬이 많은 준비를 했으나 왕궁은 그렇게 하지 못한 것 등이 이유일 것입니다. 궁정은 안팎이 모두 견고한 돌로 지어졌으며 그 위에 레바논 백향목을 입혔습니다. 본 건물의 크기는 길이가 천 규빗, 너비가 오십 규빗, 높이가 삼십 규빗의 크기로 그리 크지 않은 건물이나 주위에 많은 부속 건물들과 정원들이 배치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성전의 놋으로 만든 여러 기물을 제작하기 위하여 어디에서 누구를 데려왔나요? 솔로몬 성전 건축 기술자인 히람은 누구인가요? 열왕기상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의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열왕기상 칠 장은 솔로몬의 왕궁 건축을 소개한 다음에 성전 건축을 총지휘할 책임자로 초청된 히람을 소개합니다. 흥미롭게도 초청된 주물 기술자는 두로왕 히람과 동명이인인 두로의 히람이었습니다. 역대기는 이 두 사람을 모두 후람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히브리어 모음 점에 의한 음역의 차이일 뿐입니다. 열왕기상에 의하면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로 아비는 두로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역대기에 의하면 그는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이며 단의 여자 중 한 여인의 아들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두 본문의 정보를 종합하면 아마도 그의 모친은 단 지파 출신 처녀로 납달리 지파에 시집가서 과부가 되었으며 그 후에 두로 사람과 결혼하여 히람을 낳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로 사람인 그가 어떻게 놋점장이 되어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구비한 자가 되었을까요? 건축 재능을 지닌 양가의 영향을 받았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의 부계 혈통인 두로는 시돈과 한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두로와 시돈은 항상 같이 언급됩니다. 시돈은 가나안의 아들이었고 가나안은 함의 넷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두로는 함의 후손입니다. 두로의 기술자들은 우상 제조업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히람의 모친은 단 지파의 딸입니다. 단 지파는 오래전부터 건축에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성막을 제작할 때 총책임자인 브살렐을 조력한 이인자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성막 건축 기술이 오홀리압에 의해 후대에 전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가 바로 단 지파입니다. 그러므로 단 지파 사람들은 누구보다 그런 재능을 갖기 쉬웠습니다. 히람은 이렇게 특별한 재능을 지닌 양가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런 배경을 지닌 히람은 한마디로 건축 전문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지시를 따라 성전을 지어야 한다는 사명은 가지고 있었지만 문제는 어떻게였습니다. 고정된 장소에 목재로 성소를 지으려면 매우 전문적인 건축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이동식 성막 건축과는 또 다른 차원의 것이었습니다.
성전 건축은 사명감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방인 히람을 불렀습니다. 불가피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전문가는 반드시 정당한 보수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누구에겐가 전문적인 기술에 대한 보수를 지급하기 시작하면 나머지 구성원들이 지니고 있던 희생과 헌신의 정신은 도전을 받게 됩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선지자 왕 육십삼 페이지에서 육십사 페이지에는 히람과 그로 인한 영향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후람은 그 모계로 오홀리압의 후손이었는데 오홀리압은 수백 년 전에 성막 건축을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지혜를 받은 사람이었다. 이리하여 솔로몬의 기술자들의 우두머리에 이기심 없이 하나님께 봉사하려는 욕망으로 고무되지 아니한 사람이 임명되었다. 후람은 그의 특별한 기술을 구실로 높은 보수를 요구하였다. 그가 마음속에 품었던 그릇된 원칙들을 차츰 그의 동료들이 받아들이게 되었다. 그들은 날마다 후람과 함께 일하는 동안 그의 품삯과 자기들의 품삯을 비교하는 경향에 빠졌으며 그들이 하는 공사의 성스러운 성격을 망각하기 시작하였다. 극기의 정신이 그들을 떠나고 그 대신에 탐욕의 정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다. 그 결과로 그들은 높은 임금을 요구하게 되었고 그것은 관철되었다. 요약하면 솔로몬이 초청한 두로의 기술자 히람은 두로왕 히람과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으로 놋 제조 기술자입니다. 히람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었지만 모계 편으로는 몇백 년 전에 회막 건축을 위하여 하나님이 특별한 지혜를 주셨던 단 지파 오홀리압의 후손이었습니다. 그 여자가 납달리 지파의 남자와 결혼했다가 사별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납달리 지파의 과부라고 불리웠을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성전 건물 앞에 두 개의 커다란 놋기둥을 세웠습니다. 그 크기는 어떠하며 목적은 무엇이고 기둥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열왕기상 칠 장 십오 절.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십팔 규빗이라.
각각 십이 규빗 되는 줄을 두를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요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기둥의 높이는 십팔 규빗 약 구 미터였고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는데 높이가 오 규빗 약 이 점 오 미터였습니다. 하나의 이름은 야긴, 그가 세우리라 이었고 또 하나의 이름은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기둥들이 성전에 꼭 필수적인 구조물인지 장식용인지는 분명치 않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석조 건물에는 놋 기둥을 사용하지 않았고 그 치수도 성전의 낭실 치수와 일치하지 않는 점으로 보아 낭실의 기둥을 떠받치는 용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 성전의 두 기둥은 건물을 웅장하게 하기 위한 예술 작품으로 의도된 것이지 지붕을 떠받칠 목적으로 만들어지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사람은 건축 전문가인 두로의 히람입니다. 둘째, 히람의 모친은 단 지파의 딸입니다. 단 지파는 오래전부터 건축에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었습니다. 후람은 그 모계로 오홀리압의 후손이었는데 오홀리압은 수백 년 전에 성막 건축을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셋째, 후람은 그의 특별한 기술을 구실로 높은 보수를 요구했습니다. 그가 마음속에 품었던 그릇된 원칙들을 차츰 그의 동료들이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